요시카와 에이지 1892년 8월 11일에서 1962년 9월 7일. 일본의 소설가, 나루토 비첩 명문비첩으로 유명한 대중의 유행작가. 역사소설에 뛰어난 재질을 발휘하며 많은 독자를 확보하였다. 죽은 후에 요시카와 에이지상 및 요시카와 에이지 문학상이 제정되었다. 가나가와현 신내천현 출생. 가정이 어려워 소학교를 중퇴, 직공, 행상 등 여러 직업에 종사하면서 독학으로 문학 수업을 하였다. 1921년 고단샤 강담사 발행의 여러 잡지에 울퉁불퉁한 꽃병 등이 입선되었고, 이듬해 도쿄 마이니치 신문 동경매일신문의 기자가 되어 이 신문의 신란키 책난기를 연재하면서부터 문단에 나섰다. 또 오사카 마이니치 신문 대판 매일신문에 실린 나루토 비첩 명문비첩으로 대중문단의 유행작가가 되었다. 스토리의 매력과 구도정신으로 역사소설에 뛰어난 재질을 발휘, 많은 독자를 확보하였다. 1960년 문화훈장을 받았고 사후 그의 유지에 따라 요시카와 에이지상 및 요시카와 에이지 문학상이 제정되었다. 그 밖의 주요 작품으로 미야모토 무사시 궁본무장 삼국지 시혼다이헤이키 사본 태평기 등이 있다.